시간이 되었으므로 여전도 헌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묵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은즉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그때에 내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전도 헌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사랑하셔서 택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헌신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며 진정으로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38장 예수 우리 왕이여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네, 우리를 대표하여 조정아 회원님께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죄와 허물로 가득 찬 우리를 또 기다려주시고 또 용서하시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로 이끄시는 주님, 오늘도 새날 하나님의 날을 맞이하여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을 보고 품을 수 있게 하시며 귀한 우리의 형제들을 또 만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모두가 함께 예배하게 하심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전도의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형식적인 것이 아닌 즐거움과 기쁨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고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의와 평강을 누리는 아름다운 예배 최선을 다하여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세상에 속해 있는 우리가 때로는 나의 능력으로, 나의 열심으로, 나의 의로 이루었다고 자만하여 살았고 또한 새 신발을 살 때만 하나님께 감사하였지 우리에게 건강한 두 발이 있음에 감사하지 못했고 새 장갑을 끼고 좋아만 했지 두 손이 있어서 자유로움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아오니 우리의 예배가 주님께만 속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올려드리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드리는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축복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시간을 사랑의 교회 모든 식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주님의 명령의 말씀을 가지고 단위에 서시는 전도사님, 귀한 양들에게 좋은 것으로 먹이기 위하여 늘 기도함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사오니 그 위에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주심으로 우리의 다치고 상한 마음, 힘든 모든 상황들 속에서도 우리의 닫힌 문을 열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능력의 말씀으로 선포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예배 받아주시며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8절 말씀을 강인숙 회원님께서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성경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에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편안한 복음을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에 의해 믿음을 방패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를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우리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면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아멘.
찬송 179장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찬송 드리겠습니다. 목사님이 하셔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제목으로 조정희 전도사님께서 귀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은 여전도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인간인 내 자체는 감춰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입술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바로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듣는 우리 성도들이 은혜 받고 주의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지난 남전도 회원들 할 때도 똑같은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봉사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다는 건 성령 충만할 때 입잖아요. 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 충만함으로 또 영적인 힘을 얻어서 남전도 회원들은 하나님 앞에 봉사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여전도 회원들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교회 일을 하는데 힘들고 어려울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악한 사탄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이리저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또 도전해 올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물리치는가 대해서 오늘 전신갑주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아, 종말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럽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의 주관자들, 이 세상의 어둠의 권세자들과 싸워 능히 대적하고 또 종말에 이 악한 영들이 너희들을 대적할 것인데, 시험할 것인데, 공격에 올 것인데 이 사탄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또 우리의 삶 가운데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우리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넘어뜨리려고 할 때 이것을 승리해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바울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뭘까요? 머리에 구원의 투구, 가슴에 의의 흉배, 의의 호신경, 요즘에는 의의 호신경이라고 성경이 바뀌었죠. 의의 호신경, 또 허리에는 진리의 허리띠, 오른손에는 성령의 검, 왼손에는 믿음의 방패, 발은 평화에 예비한 복음의 신. 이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악하고 더러운 사탄의 마귀와 싸워서 너희가 당대히 이겨라, 승리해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에베소서 6장 18절에 뭐라 했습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전신갑주를 입혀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하나하나 구원의 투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구원의 투구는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 그렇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예수님입니다. 나 같은 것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죽기까지 저를 사랑해서 여러분들을 사랑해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래요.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들은 목사님이 워낙 잘 가르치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 심판대가 있다. 매 시간 시간 귀가 닳도록 우리는 듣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 그러나 사탄은 여러분들을 자꾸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지옥으로 가기에 하기 위해서 자꾸 꼬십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네가 여러분들 사탄이 그럽니다. 교회 오면 성도고 나가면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지 않냐. 네가 이런 죄를 지었지 않냐. 이렇게 자꾸 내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심어줍니다. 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지옥 가게 하기 위해서. 이런 구원의 확신이 없다면 마귀는 매일매일 우리들한테 속삭입니다. 네가 일하고도 예수냐? 예수 믿냐? 이러고도 천국 갈 수 있냐? 이렇게 우리들에게 자꾸 반문합니다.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저 주는 선물입니다. 믿죠? 예. 우리 의로 되는 것도 아니고 주일성수 잘한, 물론 하나님은 예배를 거룩하게 잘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그저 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을 확실히 믿고 믿을 때 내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저 주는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확신을 받을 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구원은 투구는 우리의 어디를 가르칩니까? 머리에? 뇌를 가르치죠. 그래서 머리를 보호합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씌워주십니다. 믿으시나요? 그러나 마귀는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이 아니야, 네가 이런 죄도 지었는데 네가 오늘은 이렇게 했잖아. 믿음도 하나도 없으면서 교회에서 봉사도 못하면서 헌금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네가 천국에 가? 이렇게 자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상상도 하게 되고 공상도 빗나간 생각들 이런 것들을 갖다 줍니다. 이것은 다 사탄에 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야고보서 1장 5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꾸짖지 아니하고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할 때. 그래서 우리는 늘 겸손과 진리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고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상상도 공상도 또 빗나간 생각들도 다 예수 이름으로 차단하고 구원의 확신을 입혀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거저 주시는, 선물로 주시는 구원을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의의 흉배, 호심경. 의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자신의 의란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신의 의가 있습니까? 예수님만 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덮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에게 의의 선물을 주신 유일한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흉배는 어디를 덮고 있어요? 우리의 심장과 폐를 덮고 있습니다. 심장과 폐를 덮고 있는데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의, 흉배를 덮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장은 우리의 신체의 모든 부분에서 아무런 장애 없이 영적인 생명력을 펌프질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의 피로 우리의 심장을 덮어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주실 때 우리 흉배를 덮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했습니다. 저는요, 날마다 아침마다 일어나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습니다. 그래도 내 자신을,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때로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마음이 자꾸 올라옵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 이름으로 물리칩니다. 저는 스폴즈 목사님을 참 좋아합니다. 스폴즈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머리에 참새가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은 머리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합니다. 왜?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순간순간 스쳐가는 악한 생각들이 머리를 스쳐갈 수 있습니다. 가슴을 스쳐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 마음에 품는 것은 내가 막을 수 있잖아요. 예, 어떻게? 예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잖아요. 처음에는 미워하는 마음이 딱 스쳐갑니다. 보기 싫다, 미웁다 이런 마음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그것을 자꾸 미워 죽겠다. 저것을 어떻게 해버려야 될까? 그러면은 내 마음의 자리를 잡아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살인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폴즈 목사님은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보혈로 이것을 깨끗하게 씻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원망하고 교만하고 질투하고 이 연약한 감정들이 누구든지 다 있을 수 있습니다. 순간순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1분도 내 마음속에 둬서는 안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됩니다. 의의 흉배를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들어와 있는 이 더럽고 추악한 악한 생각들, 미워하는 마음들, 시기하고 질투하는 이 마음들, 연약한 감정들, 예수 이름 명하노니 사라질지어다. 대신 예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내가 누구를 미워합니다. 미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 감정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나 같은 것을 위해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듯이 나에게도 그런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덧입혀 주셔서 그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사랑을 주시는, 십자가의 사랑을 주십니다. 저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요. 여러분들은 어쩐가 모르겠지만은 저도 힘들고 어려울 때 막 솔직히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네, 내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내 마음속에 이 악하고 더러운 생각을 갖다 주는 사탄아, 예수 이름 명한다. 사라질지어다. 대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를 용서합니다. 그를 사랑합니다. 예수님 죽기까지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셨듯이 그를 사랑합니다. 용서합니다. 예수의 사랑으로 덧입혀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수백 번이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이 마음이 사라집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없어집니다. 그 영혼이 불쌍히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게 됩니다. 저는 그것을 너무나 많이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의 흉배, 호신경을 저에게 붙여주셔서 여러분들도 늘 이런 마음으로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는 진리의 허리띠. 진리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느 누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했습니까? 부처님이 그랬습니까? 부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살아보니 이렇게 합니다. 내가 살아보니 스승과 제자는 이렇게 하고 이웃과는 이렇게 하고 길이요 진리라고만 말씀하지 생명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생명 되신 예수님으로 허리에 탁 두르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허리를 몸을 지탱하는 중추자이자 내장기관이요. 허리는. 우리가 허리가 아프면은 꼿꼿이 설 수도 없잖아요. 앉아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으로 영적으로 다 예수님으로 무장했을 때 우리는 바른 길을 갈 수가 있고, 우리가 병사하고 싸울 때, 병사가 옷을 다 입고 있을 때 싸울 준비가 돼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무장한 허리띠를 다 둘러맸을 때 악하고 더러운 사탄이 마귀가 아무리 나를 공격해와도 그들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11장 5절에 보면은 공으로 그의 허리띠를 띠고 삼으며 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했습니다. 우리는 공의신 예수님, 진리의 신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 길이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허리띠로 삼을 때 우리가 바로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탄의 미혹, 사탄의 미혹은 뭡니까? 우리가 구원을 확신을 갖지 못하도록 의심하게 하는 것, 또 우리를 이단에 넘어뜨리게 하는 이런 미혹들, 거짓말하고 또 우리를 속삭입니다. 네가 너희가 죄를 잘해야 되는데 네 환경이 그렇지 못하지 않냐. 괜찮아. 이렇게 합리화를 시키려고 합니다. 이런 속삭임으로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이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오는 그 진리를 깨닫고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우리가 분별의 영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이, 요즘에는 너무 하나님의 말씀이, 사탄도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별하지 못하면은 사탄에게 넘어가고 미혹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분별해서 순종할 수 있도록 진리의 허리띠를 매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됩니다. 사탄의 미혹, 거짓, 속삭임은 예수 이름 명하노니 사라질지어다. 대신 진리의 허리띠로 저를 덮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네 번째로는 성령의 검. 성령의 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누가 하나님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1장 1절 2절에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령의 검인 말씀으로 무장해서 사탄의 공격을 물리쳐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당하는 세 가지 시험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40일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40일 금식을 했죠. 40일 금식을 하고 제일 먼저 사탄에게 시험을 받았는데 사탄은 예수님이 무엇이 필요한가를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렇죠? 40일 굶었기 때문에 뭐가 필요해요? 배가 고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돌덩이를 떡덩이로 한번 만들어봐라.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가지고 떡덩이를 만들어봐라. 이렇게 하나님 예수님을 시험했잖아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또 사탄이 성전 꼭대기 올라가서 여기에서 한번 뛰어내려봐라. 그러면은 발 하나도 부딪히지 않게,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그랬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또 이렇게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높은 산에 올라가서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경배해라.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라 했을 때 사탄아 물러가라. 다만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사탄을 말씀으로 물리쳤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떠한 사탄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이 말씀으로 물리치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